여기 오기 눈에 뭐가 있죠? 여기 찐득이 같아가지고 제가 지금 방금 뗐거든요. 가만히 있어봐. 뗐는데 어우, 이 지금 내일 병원 가봐야 되겠어요. 이 찐득이가 어쩐지 눈을 자꾸 부비더라고 얘가. 엄마 미안해. 이 찐득이가 며칠 있었는 것 같은데. 아, 어떡해. 어떡해. 미안해, 엄마. 병원 가봐야 되겠다네. 하루 2번 일주일 동안 약 먹으래요. 찐득이가 제대로 안 죽어서 잔해가 남아있대요.